아, 아, 제발. 아.
다행히 약어를 정상적으로 전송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, 나 이게 이렇게 스트레스 받은 일이야. 혹시 모르죠. 한 번 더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확인 누르고. 아, 진짜 저 앞으로 진짜 일할 때 꼭 필요한 게 있지 않는 한 약어 전송 안 할 거예요. 나 진짜 불안해서 약어 전송 못 하겠어요, 이제. 이번에 수리 맡긴 이유가 전송을 하다가 그 전송되는 속도가 굉장히 느렸었거든요. 전송은 되는데 그래서 시간이 계속 거-, 늘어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중단을 하고, 어, 다시 재연결을 해서 약어를 전송하려고 했는데 중단하고 약어, 어, 유에스비를 빼고 다시 연결을 하니까 그때 막 이상한 창들이 뜨고 막 그 이상한 글자들이 막 쳐주고 그랬어요. 그래서 고쳤는데 지금 또 약어 전송을 하는데 이번에는 아예 약어 전송이 안 되는 거예요. 중단된 거예요. 시간이 계속 늘어나고. 아, 또 멘붕 와가지고 바로 기술진한테 카톡을 했죠. 지금, 지금 이런 상태라고 하니까 그거는 유-, 지금 유에스비 연결이 끊어진 거니까 약어 전송 중단을 하고 다시 연결을 해서 약어 전송을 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지금 약어 전송 중단을 하다가 저번에 그 사단이 난 거잖아요. 그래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, 하기가. 진짜 와, 땀 삐질삐질 하면서 약어 전송 중단했다가 다행히 그 이전처럼 막 파일이 뜨거나 막 뭐가 터지거나 하진 않아서 했습니다. 아, 진짜 여러분들도 약어 전송할 때 진짜 조심 또 조심하셔야 돼요. 유에스비 연결은 잘 되는지, 그리고 전송하다가 혹시나 이상하면은 마음대로 중단하지 말고 기술지원팀한테 먼저 물어보고 이 현상에 대해서 말을 하고 난 다음에 그에 따라서 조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안 그러면 바로 에이에스 맡길 수가 있어요.